지난 사월 우리대학교 모의유엔총회 대표단 이드문이 국제 모의유엔 대회에서 단체 이 등상을 수상했습니다. 이들은 지난 사월 이일부터 육일까지 뉴욕 힐튼 호텔과 유엔 본부에서 열린 국제 모의유엔 대회에 참여해 수상을 거머쥐었습니다. 이번 뉴욕 대회에는 약 삼천구백 명의 대학생들이 참여했으며 우리 대학교 학생들은 총 여덟 명이 참여했습니다. 이드문은 튀니지 대사를 맡아 유엔 아프리카 경제위원회, 국제원자력기구 등의 여섯 개 위원회에서 아프리카 식량 문제, 핵폐기물 등을 주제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. 국제 모의 유엔 대회는 유엔 산하 비영리 단체인 엔씨씨에이의 주최로 천구백사십육 년에 시작되어 약 칠십여 년의 역사를 가진 세계 최대 규모의 모의 유엔 대회입니다. 매년 사십여 개국의 대학생들이 모여 국제 이슈에 대해 토의하고 결의안을 작성하며 외교 역량을 겨루게 됩니다. 이번 대회에서 이 등상을 수상한 이드문은 리더십 센터 산하 자치단체로 대한민국 외교부의 공식 승인을 받은 유일한 대한민국 모의 유엔 대표팀입니다. 코로나로 대회가 중단된 일 년을 제외하고는 이천사 년 발족 이후부터 매년 국제 모의 유엔 대회에 참여해 우수한 성적을 거둬왔습니다. 이드문 학술국장 성현선 씨는 올해 여덟 명이라는 최소 인원으로 참여해 불리한 점이 있었지만 코로나 이후 최고 실적을 내고 마무리할 수 있어 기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
국제대회라는 규모에 짓눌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준 우리 단원들 친구들에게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.
정말 사실 튀니지 공화국에 대해서 대회 시작하기 전에는 잘 알지도 못하고 뭔가 이 국가가 어떤 관계가 있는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할 수가 없었는데, 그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그걸 얻어가고 대회에 나가서 실천할 수 있는 그 모든 일련의 과정 자체가 제 생각의 폭을 굉장히 많이 넓혀줬다고 생각합니다.
이번 국제대회에서의 수상으로 우리 대학교는 또 한 번 국제사회에 그 위상을 알리게 됐습니다. YBS NEWS 박민서입니다.